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들과 함께 종목 분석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종목 분석. 따라, 여러분들 잘들 지내고 계시죠? 네, 여러분들 뭐 함께 볼만한 종목 있으면 네, 종목명 남겨주시고요. 없으시면 네, 제가 종목 선정한 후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어떤 종목을 먼저 같이 보면 좋을까? 음, 최근에 이게 어, 이 종목 계속 뭐 변동성이 크더라고요. 우선 코오롱 모빌리티 함께 좀 살펴볼까요? 어, 엄청 날라갔다가 이게 기본적인 파동이긴 한데 어, 매집해 들어갔다가 엄청 날라갔다. 이거 몇 프로 날라간 거냐? 그래서 거래 정지 됐다가 뿅 날라간 게 야, 사백 퍼센트 날라갔어. 많이 날라갔다. 짧은 시간에. 그리고 나서 뿅 떨어졌고, 그 다음에 나름대로 칠천삼백팔십 원 정도? 예. 얼마냐? 신저가 칠천사백오십 원. 칠천사백오십 원. 여기서 지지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그 다음날 또 상한가 가고 또 올라갔다. 이십삼 퍼센트 올라갔다. 다시 지금 빠졌지. 현재는 N자 파동이죠. 어, 뭐 N자 파동은 좀 변동성이 있습니다. 어, 여기서 좀 수익을 내기는 쉽지는 않은데 아무래도 변동성이 크니까 뭐 이런 파동은 네, 기본적으로 그냥 박스권이죠. 네, 박스권 파동으로 가시면 될 거. Flag 패턴. 변동성을 보, 오우씨, 변동성 뭐야? 야, 변동성이 칠십, 칠십 퍼센트 넘네. 하여튼간 칠십 퍼센트. 어, 칠십 퍼센트 정도니까 뭐 칠십 퍼센트에서 약간 좀 짧게 뭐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보시면 되죠. 뭐. 어, 싸게 사고 비싸게 팔아먹고, 싸게 사고 비싸게 팔아먹고, 뭐 이런 매매법이겠죠. 그렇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수급은 특별하게 볼 거 없을 것 같고, 재물 한번 좀 살펴볼까요? 재물 한번 봅시다. 재물가 어떤 형태인가가 궁금하긴 한데, 잠시만, 어디 갔냐? 여기 있네.
코오롱모빌리티. 어, 코오롱모빌리티그룹. 이 회사가 한번 봅시다. 우선 예전하고 좀 달라졌을 수도 있으니까 재무적인 부분이. 최근에 새로 나온 건 없죠. 음, 재무상태표 나온다. 이거 자산부터 볼까요? 자산 총계가 구천칠백이죠. 부채가, 부채가 많네. 자본 이천오백. 오, 그래도 돈 많이 버는가 보다. 아닌가? 자본 이격, 이격, 잉여에 빠져서 그런가? 자본 잉여가 빠져서 그런 것 같은데. 한번 봅시다. 매출은 어, 증가했네. 오천오백구십억에서 오천구백억으로 증가했다. 그리고 영업이익은 팔십삼억에서 구십일억, 오, 증가했다. 당기순이익은 이십일억 원에서 이십삼억 원. 우선 뭐 전반적으로 증가 모양새가 있는데, 긍정적인데. 근데 아직은 영업활동현금이 손실이죠. 당기순이익은 들어오긴 했는데, 근데 아직은 그러니까 이거 우선은 플러스가 되는 거 확인하고, 예, 전략적인 접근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면 현재로서는 그냥 박스권 범위 내에서만 좀 고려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어, 박스권 범위 고려하시고 혹시 모르니까는 그 다음 지지 라인, 예, 육천오백 원 정도 생각하시고, 예, 이렇게 예, 또 주식이란 게 또 여러 가지 변수가 있어서 이런 거 생각하시고 투자 전략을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여러분들 함께 볼만한 종목 있으면 네, 종목명 채팅창에 남겨주시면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아무래도 이거 요새 그 변동성이 심하죠. 그래서 변동성이 심해서, 어, 우선은 큰 종목 봐야 될 것 같아요. SK하이닉스. 어, 근데, 어, 그래도 봅시다. 약간 이제 시장 점검 차원에서 그동안 이제 시장을 이끌었던 게 이제 SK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니까. 근데 이게, 어, 지속적으로 외국인들을 매도 때린다, 그치? 기관계 쪽 연기금도 최근에 좀 매도 때렸, 때렸다. 어, 그래서 우선 수급은 긍정적이진 않죠. 예. 수급은 긍정적으로 볼 수는 없을 것 같고, 그치?
아, 그러면은 현재 어떻게 봐야 되느냐. 그래도 현재는 버티고는 있죠. 버티고 있다 하더라도 여기 한번 좀 빠진 게 있어서 약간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물론 아직은 이십일선까지 닿은 건 아니, 아니지만 이게 그 이격도가 벌어진 상태거든요. 오일선하고 이십일선하고 이격도가 좀 많이 벌어진 상태예요. 그래서 이게 그냥 오일선 탔다 이십일선 탔다 이런 수준은 아닌 것 같고, 왜냐면 여기서 이십일선까지 내려오게 되면 큰 변동성이 발생하는 영역이라서 워낙 그 가파르게 올라, 올라간 부분이 있어서. 근데 외국인들 매도 되고, 야 근데 이거 대차, 와씨, 대차 갑자기 백이십만 주 들어왔는데? 들어온 게 아니라 체결됐는데? 증가했다, 야. 야, 대차가 증가했다, 야. 그리고 상환도 얼마 안 됐는데? 그러면 좀 조심할 필요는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잠깐만요, 이거 봐야 되겠다. 아, 에스케이. 근데 맞다. 이거 그 뭐가 있냐면은 이렇게 좀 조정장에서는 공매도를 좀 예의주시해야 돼. 왜냐면 세력들이 헤지 전략으로 가거든. 그치? 아니다? 뭐 그렇게까지 증가한 것 같진 않은데? 여기서 빠졌었지. 여기서 빠졌다가 뭐 그렇게까지 지금 뭐 증가한다 보이지는 않은데? 그치? 공매도 잔고 수량이 줄어든 건 있었어. 근데 이거 봐야 되겠다. 이거 이거 그 순 보유 잔고량이 증가하는지 이거 봐야 되겠다. 아, 업틱률 예외가 좀, 업틱률 예외도 뭐 그렇게까지 약간 증가한 건 있다. 업틱률 예외가. 그치? 그러니까 시장의 변동성을 좀 고려한 부분이 있네. 아, 그, 하지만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대차가 좀 많이 증가한 부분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좀 방어적인 접근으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역, 역매집봉 만들어 놓은 것도 있으니까 좀 조심할 필요는 있을 것 같고, 항상 주식할 때는 조심하는 게 기본이야, 기본. 근데 이게 여기까지 빠지면 좀 꺾여버리는 거지. 예를 들어서 저가가 오십삼만 이천 원이잖아요. 오십삼만 이천 원. 하나, 둘, 셋. 여기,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지지한 거잖아, 그치? 지지한 건데 예를 들어서 이전 가격대인 오, 오십삼만 이천 원 깨봐, 그치? 이렇게 떨어진다 생각해봐. 그러면 깨져버리는 거죠. 깨져버리면 뭐 당연히 한 단계 더 아래로 내려가겠죠. 그래서 이런 거 좀 체크하시고, 기준 가격대 체크하시고, 아니면 뭐 짧게 본다면 뭐 이 가격대 저가로 보시면 되고.
뭐 아직까지 여기까지 내려온 건 아니니까. 근데 요거는 좀 약간은 심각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십삼만 이천 원 깨지게 되면은 그거는 어떤 모양새가 나오는 거냐면은 추세 자체가 우선은 이렇게 약세잖아요. 그치? 이렇게 약세잖아. 그치? 어, 약세이기 때문에, 그치? 그리고 여기서 볼까? 이 추세가 이렇게 됐지. 여기서 이, 이 추세로 가고, 그 다음에 여기가 약간 수렴되는 자리잖아. 그치? 여기가 이렇게 수렴. 근데 그러면 지금 그래도 뭐 나름대로 캔들 자체가 셋병 캔들 나왔기 때문에, 셋병 캔들 나왔으면은 그 다음 캔들이 뭐가 나와야 되냐면은 상승 확연 캔들, 캔들 나와야 되거든. 근데 지금 이게 거래량이 동반되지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게 강한 캔들은 아니, 아니거든요. 그래도 만약에 여기서 방향성을 상승으로 간다고 한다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뚜, 뚫어야지. 그치? 뚫으면은 여기서 지지하고서 그 다음에 이렇게 갈 수가 있는 거지. 그치? 근데 그게 아니라 계속적으로 여기 수렴되는 이 자리 있잖아. 이 자리에서 뭐 왔다 갔다 하면 그건 위험하지. 항상 수렴은 위험해요. 예, 빠질 수 있는 이 추세만 깨지게 되면 이렇게 빠져버리지. 그치? 여기 깨져버리는 거니까. 그런 추세가 이렇게 내려, 내려가는 거니까. 그쵸? 그러니까 그런 거 좀 고려하시고, 예, 투자 전략을 가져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SK하이닉스는 요 정도 이야기하면 되겠죠? 어. SK하이닉스는 이 정도만 이야기해도 될 것 같고, 왜냐면 재무는 굳이 뭐 워낙 이 회사는 돈을 많이 버는 회사라서 나중에 혹시 이 회사가 주가가 좀 나중에 크게 빠진다고 한다면은 기회이긴 하죠. 나중에 주가가 많이 빠진다. 그럼 기회이긴 하지. 예를 들어서 뭐 제가 보기에는 사십삼만 원? 어. 이 종목이 예를 들어서 여기 사십삼만 원. 하나, 둘, 셋, 넷. 예, 여기 딱 지지라인이야, 그치? 여기 딱 떨어지면 지금 감사하지, 그치? 여기, 여기 떨어지면 여기가 또 육십일 선 되겠다, 그치? 야, 여기 떨어져도 육십일 선이야? 아니면 백이십 선이지. 그치? 그래서 놀다가 여기 떨어져 주면 어, 반등 감사할 수가 있긴 하겠지. 네, 여하튼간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여, 지금은 아직은 어, 우선은 뭐 미국 증시가 약간 올라가서 그 뭐 월요일장은 그래도 약간 선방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 새벽 캔들 나왔고, 만약에 돌파해주면 감사한 거고, 만약에 그냥 계속 여기서 놀면은 좀 애매한 부분이 있고. 잠깐 선물지수 어떻게 됐지? 제가 방송을 하긴 했는데 어? 야간 선물지수 그래도 살짝 빠졌다. 어, 약간 변동성이 있나 보다, 야. 야, 그래도 미국 증시 약간 선방해줬는데. 맞다, 저거 빠졌지? 나스닥 빠지지 않았나? 봐봐. 그치? 나스닥만 빠졌지. 그럼 약간 변동성은 있긴 있겠다, 그쵸? 음, 약간 변동성은 이-, 존재할 수는 있긴 하겠네. 그거 염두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도 한번 봅시다. 야, 삼성전자는 너무 빠졌다, 야. 제가 제시해드렸던 건가? 네, 이거 뭐, 뭐 표시가 있는데. 야, 너무 빠졌다, 야. 이런, 이건 꺾인 건데. 잠깐만, 이게 많이 꺾인 건데. 이렇게 되면 딱 봐도 꺾여 보이지 않나요? 야, 꺾였다, 야. 야, 씨, 꺾였네. 그래도 여기에 딱 보게 되면 지지라인 자리긴 하죠. 아, 근데 지지라인이라 하더라도 꺾인 자리라서. 야, 그러면 반등밖에 없다는 건데. 예, 근데 삼성전자 이렇게 많이 빠졌냐? 반등해봤자 올라오게 되면은 십만 육, 십만 육백 원? 이 자리잖아. 십만 육백 원. 그치? 여기가 저항대니까. 음, 그러니까 이게 여기에서 걸렸네, 그치? 캔들 자체가 뭐가 나왔죠? 그래도 샛별 캔들 나오긴 했는데 찔렀다가 지지하긴 했는데, 그치? 아, 여기서 걸리는구나. 십만 육백 원짜리에서 걸렸구나. 이게 고가가 십만 삼백 원이구나. 그래도 뭐 십만 육백 원까지 올라오게 된다고 한다면 어떻게 됐을까? 십만 육백 원까지 올라온다. 그럼 그래도 옆으로 밀리는 건데. 야, 근데 쉽지 않겠다, 야. 이게 지금 십만 육백 원까지 올라와도 이게 밀리는 자리거든요. 이게 지금 이게 추세가 이게 이렇게 꺾였잖아, 그치? 이렇게 내려갔잖아. 야, 근데 삼성전자가 밀린다, 야. 야, 밀리면 쉽진 않은데. 야, 삼성전자가 밀린다, 야, 씨. 야, 밀리면 쉽지 않을 건데. 많이 올라가도 얼마냐? 십만 사천삼백 원? 십만 사천, 십만 사천삼백 원? 여기잖아. 야, 그러면 이거, 이거, 이거 갖고 놀, 놀, 놀겠다는 거잖아, 씨. 그치? 이거잖아, 이거. 몇 프로야? 야, 그러면 팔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데.
십만 사천삼백 원, 십만 삼천사백 원. 아, 그래도 뭐 이렇게 올라와서 뭐 여기서 갖고 논다고 한다면, 그쵸? 여기서 빠진 다음에 이렇게 그래도 뭐 새삐랑 캔들 나왔으니까, 그쵸? 새삐랑 영망치 캔들 나왔죠. 그래도 한번 찔러 놓은 게 있으니까 그러면 뭐 상승 확인 캔들 나오고. 아, 근데 이게 쉬운 자리는 아니에요. 올라와서 여기서 또 걸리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게 쉽지는 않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flag 나오는데 이게 올라간 flag가 아니라 걸리는 flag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약간 쓰리봉을 잘 만들어야 돼. 그래야지만 나중에 올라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여튼간에 지금은 그렇게, 예, 만만치는 않다. 예, 오히려, 예, 오히려, 예, 그렇죠. 지금 만만치는 않다. 나중에 제가 보기에는 이 종목은, 예, 팔만 오천 원? 나중에 이 자리 있잖아요. 이 자리가 좋네. 그치? 팔만 오천 원짜리. 그치? 음. 여기 갭 메꾸는 자리, 그치? 팔만 오천 원이라든지 아니면은 팔만 구천 원짜리. 네, 요, 요런 자리, 그치? 어. 그러니까 여기 갭, 갭 매끄러 내려오는 자리 있지. 팔만 구천 원에서 팔만 오천 원 사이, 그치? 여기 요런, 요런 자리가 좋지. 예, 여기가 딱, 어, 반등해 줄 수 있는 지지라인 자리이기도 하니까 요런 자리까지 내려와 준다면은, 예, 감사하겠죠? 예, 반등? 꿀반등? 그런 것도 한번 노려볼 수 있고. 근데 지금은 이제 아무래도, 그치? 내려간, 현재는 아무래도 눌린 자, 지금은 이제 눌린 거니까 여기는 flag밖에 안 나와요. 예, 그래서 이거는 이제 녹록하는 건 아니고, 수급은 그래도 네, 외국인이 들어왔네, 그치? 그래도 새삐랑 캔들 나왔으니까 뭐 잘하면 상승 확인 캔들, 예, 반등 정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고, 하지만 그런 반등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삼성전자 이 정도 이야기, 이야기하고, 예, 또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 뭐가 있을까요? 하, 싸이닉솔루션. 어우, 뭐냐? 얘 상한가 갔어. 얘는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어, 그, 상장한 지 아직까지는 갖고 노는 종목이네요. 아직까지 오 개월밖에 안 됐다. 그럼 갖고 노는. 오 개월밖에 안 됐으니까는 그래도 이제 슬슬 차트 만들겠죠? 지금 칠천이백오십 원 찍고서 전저가 깨지 않고서 올라간 거죠. 그러면 차트를 만들겠다는 얘긴데. 그러면 그래도 돌렸네. 예, 돌린 게 있고 올라갔다가 상한가. 근데 이제 앞에 걸리는 자리죠. 여기서 뭐 약간 매집봉 만들어줄 수 있겠죠. 어, 만들어지게 되면은 뭐 예를 들어서 만 천삼백 원.
여기 보이, 보이시죠? 만 천삼백 원짜리, 그쵸? 여기까지 약간 아무래도 뭐 상한가 때렸으니까 뭐 그 다음날 추가적인 상승 정도 기대해 볼 수가 있기는 하겠죠. 그러면 뾰로롱 빠지나요? 뾰로롱 뿅뿅뿅뿅 올라가면 이제 여기가 저항대니까 뾰로롱 한번 맞고 와서 다시 빠지겠지. 빠지면 뭐 지지하던지 해야겠지. 그러면 여기서 매집 들어가겠지. 그러다가 뭐 쌍바닥 만들고 잘 매집하면 좀 더 추가할 수가 있긴 하겠죠. 근데 그거는 이제 지금 N자형 파동 자리에서는 예, 빠진 자리에서 눌림목을 한번 그때. 근데 눌림목은 약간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그거 한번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눌림을 준다고 한다면은 팔천백, 예, 팔천백 원 정도 볼 수 있죠. 눌림을 준다 그러면 팔천백 원, 여기 지지라인이요. 아니면은 이제 구천오백 원. 예, 구천오백 원 봅시다. 구천오백 원. 날마다 날마다 오는 가격이 아니죠. 음, 예, 팔만, 예, 팔천 원, 팔천 원. 예, 그냥 팔천 원. 예, 음. 하나, 둘, 셋, 네. 팔천 원하고 구천오백 원. 여기가 밴드 가격대. 그쵸? 여기에서 변동성 밴드 가격대를 보시면 돼요. N자형 변동성 밴드 가격대 올라갔다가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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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이렇게 이런 이제 변동성의 밴드 가격대를 보시면 되겠죠. 띵띵띵띵. 어, 띵띵띵을 고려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재무를 한번 볼까요? 물론 이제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재무가 어쩔지 모르겠네요. 싸이닉 어, 솔루션. 따따따. 재무나 있을까? 감사 보고서밖에 없구나. 회사 그렇, 그렇죠. 어. 그러면 뭐 공매도나 있나? 공매도도 없을 것 같은데. 따라, 아, 있나? 있다? 업틱률 적용 칠만 이천 주. 공매도는 나오긴 했는데 공매도 잔고 수량은 오히려 줄어든다. 그치? 그러면 그렇게까지 크게 작용한다고 볼 수가 없을 것 같고, 오히려 상환했다. 그러면은 뭐 아직까지 공매도의 영향력이 그렇게 크지는 않다. 그래, 일반적인 차트 파동. 거래량은 괜찮긴 하네. 그쵸? 거래량은 좀 들어오니까 거래량 괜찮고, 나중에 눌림목짜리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긴 하겠네. 차트 만들어지게 되면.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네, 그러면 여기까지 진행할까요? <laughs> 여기까지 딱 진행하면 될 것 같다.
네, 어떻게 이번 방송 좀 도움이 되셨나요? 네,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신 분은 네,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네, 여러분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안녕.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